컨텐츠를 한 시간째 고민 중인 준기씨. 그러다 한 댓글을 봤어요. 이거잖아? 어, 여름이기도 하니까 비빔국수에 차돌박이면 되겠지?
여기 있네. 눈이 돌아가는 경찬씨다.
뭐 먹을까?
차돌박이?
항정살 이런 건 별로야?
아, 나쁘지 않지. 이제 우리가 비빔국수에 곁들여 먹을 거니까. 아니, 그걸 살 게 아니야 지금.
그러면 봐봐, 이거 뭐 이거 봐. 말이 안 돼.
뭔데 이게?
이거 요거를
낭만.
사장님 혹시 차돌도 있나요?
차돌요?
네.
차돌은 거의 냉동이에요.
아,
한우 차돌인데 한우 차돌 드릴까요?
얼마예요?
어디 어디 있나요?
사장님 비싸요.
아, 이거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 드릴까요?
이게 낫지.
에, 저 얘가 나을 것 같긴 해.
예, 그러세요. <laughs>
예.
삼겹 대신에 이거?
응.
어. 쇼핑이 끝났는데도 사냥감을 노리는 그의 눈. 위풍당당한 발걸음. 음료수? 아, 음료수 필요하지.
그럼 음료수는 준기 씨한테 맡기죠.
응. 그래? 준기씨 어딨어 근데?
일단 저는 짱구 초코바 하나 먹겠습니다.
아니 씨발, 웬 또 아이스크림이야.
저도 하나 먹을게요.
아, 이 그건 그래.
내가 샀잖아.
어.
응. 잘 먹을게.
저도 통일하죠.
콜라는 말이 없었는데?
그래요? 아, 뺄까?
어.
아니, 빼, 빼요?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어, 마실 게 없는데, 우리 집에.
물 먹어.
아, 그래서 또 고기 먹는데 또.
아씨, 내 돈인데.
<laughs>
고기 먹는데.
아, 이거 남의 돈 그렇게 막, 응?
아, 그러면 하나 골라주시면 안 돼요?
야, 내가 컷, 야, 내가 컷한 게 몇 개인 줄 알아?
싼 걸로. 할인으로 사. 어?
이 새끼 뭐 치킨 먹고 싶다 그러고 <laughs> 군만두 먹고 싶다 그러고 팝, 팝콘 먹고 싶다 그러고.
아, 근데, 아, 근데 형, 그거, 마- 그거, 형, 그거 알잖아. 원래, 형, 원래 비빔면은 군만두가 원래 근본인 거야. 그래?
우리 엄마는 차돌박이 먹던데?
<laughs> 아니, 원래 삼겹 먹을까 했는데 차돌로 바꿨어. 삼겹 너무 비싸. 빠꾸 당하는 음료를 빠꾸 당하는.
안 돼, 우리 딸, 안 돼.
아, 싼 거였는데.
안 돼, 우리 딸, 안 돼.
그거 얼마 안 한다고. 여기는 여기다 사십구 뭐야.
사천구백팔십 원밖에 안 해. 어디 이 소스가 오천 원이야, 형.
뭐야?
이게 더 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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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소스 빼. 소스 빼고 그럼 음료를 넣자.
음료수를 먹자. 그죠?
국수 빼고 치킨 넣자.
그쵸.
개 맛있겠다. 낭만. 그냥 이거 하나 쓰면 사면 되지 않을까?
하나만 사도 돼.
그래. 재료 하나 사고 소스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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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아니 뭐 찍어. 개웃기네.
어?
어이. 아, 아 이거
낭만세숟갈이라고. 네.
부끄러운데.
뭐 어때?
이거 빼고.
이거 세 개.
<laughs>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야, 추억, 추억 쌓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만 사천 원?
입이 대빨 삐져나왔다. 존나 잘생겼다.
무슨
존잘.
네가 뭔데 이렇게 멋지마 않은 사람 나도 좋지 않아. I want you, I need you.
이제 거실, 거실도 켜.
No.
흥이 끊겼다. <laughs>
네.
자, 오늘 그래서 뭐 하죠?
오늘은 비빔국수와 같이 곁들여 먹을 뭐죠?
국수! 차돌박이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맞아요.
여름 특집으로.
그리고 이제 경찬 씨가 전체적인 요리를 담당하고, 그리고 미완 씨가 촬영, 그리고 제가 응원.
네. 네. 아하. 네. 아. 일단은 손을 씻어.
저는 씻었습니다.
아, 손 씻었어요? 씻고 오세요, 빨리.
방금 오 분짜리지만 면부터 삶겠습니다.
<laughs> 굳어요.
또 이런 거 정수기로 하면은 또 부자라고 뭐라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냥 수돗물로
예. 빨라져요? 누가 뭐라 해, 씨.
가끔 그런 밈이 있어요.
아, 그래.
라면 끓여 먹을 때 수돗물로 먹냐 정수기로 끓이냐 식수로 끓이냐.
음.
아, 대충 한 이 정도 하면 돼요.
저 찍으세요.
대충 한 이 정도. 양념장 어떻게 만들죠?
저 백종원 선생님한테 좀 물어볼게요. 백종원 선생님이
백종원 선생님 인정합니다.
예.
일단 김치도 썰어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김치, 김치를 얹어 먹을 건가요?
아, 그렇죠. 같이 비벼도 되고요.
고추장, 고추장 삼분의 일 컵, 양초, 양조 식초 네 큰술, 황설탕 삼 큰술, 진간장.
이거 어떠신가요?
신, 신김치인가요?
볶은 김치입니다.
어?
아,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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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그냥, 그냥 넣어, 그냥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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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그래 그래. 그냥 때려 넣어. 그 다음에 고추장하고 양조식초 네 큰술.
식초.
네, 네 큰술.
식초는 사실 오,
오, 오!
아유, 사고를 치시네 또.
알바노.
네 큰술이라 하면 진짜 네 큰술 넣으면 돼요.
아, 식초 냄새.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그만.
넷,
빨리 빨리.
아, 그만 그만 그만. 너 왜?
한 다섯 번 정도. 왜냐? 삼 인분이기 때문에.
너무 많아.
아, 먹어보시고 판단하세요.
아, 그렇네. 이거 이 인분 분량인데?
다음.
아, 이에서 인분.
다음.
황설탕 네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설탕.
세 원래 세 큰술 써 있는데
항설탕은 없기 때문에 그냥 백설탕 넣습니다. 알바노예요.
그치.
<laughs> 당분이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네 큰술 넣어주세요.
몇 큰술? 한 다섯 번 넣으면 돼요, 그러면.
아니 아니 세 큰술이요. 써, 써 있어서.
아, 그래요?
어.
설탕 다 처먹겠는데요?
맛있겠네.
아, 대충 넣어요.
예.
맛있겠지?
진간장 한 큰술이니까 지금 저희 맛간장이 있으니까 두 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두 스푼, 두 스푼 정도 간단하게 넣어.
예.
이거 맞습니까? 비주얼이 상당히 별론데.
좋아요.
빨리 빨리 해라.
믿고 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전분가요 이게? 그럼 이거 넣, 다진 마늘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간마늘 한 큰술, 그러니까 한 두 큰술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큰술은 너무 많고요. 한 큰술만 넣겠습니다.
아, 그래.
충분합니다. 이런 건 또 마늘 같은 거는 또 간이 세기 때문에 살짝 향만 입힌다는 느낌으로 가줍니다.
어우, 마, 어우, 마늘 냄새. 음. 음.
쉐이키 쉐이키 해주면 돼요.
아니, 주방장님, 제가 할게요.
아, 그래요?
아, 안,
아직 물이 다 안 끓었는데? 근데 이거 숟가락 얹으시는 거 아니에요?
또 낭만 세 숟갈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어, 비주얼 괜찮은데?
오, 생각보다 괜찮게 나오네.
어, 괜찮아. 때깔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아, 답답해. 이렇게 하면 안 돼. 늦어요. 너무 늦어요. 더 빨리, 더 빨리, 스피드하게. 전완근을 이용해서.
빠른 숟갈은 좋지 않아요.
아니. 근데 여기서 잠깐 시식타임. 아씨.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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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골든타임이 또
자, 이런 순간, 이런 순간 이제 물이 다 끓기 시작했어.
아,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 끓으면 그냥 쳐 부어요. 그냥 알바노예요.
음.
주방이 꽉 찬다.
예. 제가 그냥 물을 일단 부어줍니다.
음, 맛있다.
일단 양 조절 잘했어?
음,
짜면서 나오는구나.
맛있다.
괜찮아?
아니야, 덜 섞였어.
아이씨.
이 새끼 이거 음, 내가 까먹었나 보네.
한번 먹어. 뭐가 부족한지 한번 먹어. 초장 맛인데?
나도.
찍어서 먹어보자.
다른 거 찍어줄까?
어우, 쉣. 주기 씨는 면을 좀 해주세요.
응.
전 고기 구울래요.
안 돼요.
하는데 지금 알바 생겼는데.
인정합니다.
내가 봤을 때 단맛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단맛.
음.
이게 설탕?
음, 그 소금.
아니네. 이게 설탕?
잠깐만요.
설탕. 아, 몰라. 넣어, 넣어, 넣어.
맞아요?
응, 될 것 같아.
어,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응, 괜찮아. 확실히 역시 그
역시는 역시.
딱 좋아. 됐어? 그러면 안 돼.
나는 꿈빌.
오케이.
그냥 핀 거 아닌가요?
호호. 끓어오를 때 물, 찬물 한, 한 그거 넣으라는데, 한 컵.
네. 거? 끓어오를 때요?
어.
아, 그 거품 때문에 그런가?
예.
찬물이야 뭐 여기 많습니다.
찬물, 찬물을, 그러니까 한 번 끓어 거품 올라올 때 한 컵 넣고, 또 한 번 끓어올릴 때 또 한 컵, 한 컵 넣으라고 하더라고.
네. 지가 처먹네요.
아니, 네가 먹으면 어떡하니까?
아, 찬물이 많네.
아, 맞아?
아.
찬물 맞아?
자, 그러면은 오, 와, 와우.
낭만. 오.
살짝 덜 익었어요.
뜨겁다, 조심.
별로 안 뜨겁던데?
음, 못 먹었어.
안 먹었어.
아이씨. 초비상입니다.
더 익어야 돼.
김치가 많이 없네.
김치 안 먹으면 되지.
볶음김치 넣어 그냥 그러면.
그래.
인정.
이거 진짜 익었다. 지금 진짜 익었다.
어. 다 꺼주고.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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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자, 여기로 갖고 오세요.
아!
손 조심, 손 조심.
아!
잠깐만요.
손 조심.
아! 아!
예.
슛! 오, 야미.
와우.
와우.
그리고 찬물로.
찬물로 조져줍니다.
아, 은근히 이런 거 좀 능숙한데?
아, 또 불닭볶음면이나 뭐 아니면은 그 시중에서 파는 비빔면 먹을 때.
어, 만들어 먹는 것도 처음이죠.
찬물로. 아, 예.
예.
근데 아버지가 국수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많이 봤죠. 고기는
기름 안 둘러도 돼?
어, 상관없어요.
뭐, 아, 차돌이니까.
형은 기름이 어 기름이 많아요.
야, 근데
뭐 이렇게 싹 털어내고.
고기도 먹는데 충분하지 않나?
우리 식사하는 게 아닐까? 그냥 이 정도 먹을까요?
네.
그리고 여기 우리 여기다가 낭만 있게 양풀에다가 먹을 거예요. 어, 여기 특별한 게 뭐냐?
낭만 있게.
얼음. 요걸 찍어주세요.
아, 너, 널 말고.
면을 싹 넣어주고.
아, 그렇게 넣는 거야?
예. 딱 하고 이제 여기 비벼가지고 그냥 딱 조지시면 돼요.
얼음은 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죠. 시원하게 먹어야죠.
물 생기잖아, 근데.
어쩌라고요?
에이씨. 왜 취향을 강요하세요.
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기다려.
어.
<laughs>
기다려.
말없이 지켜보는 게 존나 웃겨. 이제 손으로 조물조물? 아, 참기름 필요하죠, 필요하죠.
참기름 살짝
필요합니다.
싹, 싹 둘러주고.
상추 같은 거 없나?
채소, 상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채소 왜 먹어?
오.
형은 그거 소고기 해줘.
나는, 난 계란 후라이 올려 먹고 싶은데.
어.
물이 너무 많아.
물 없어요 별로. 물이 많을 땐 뭐다?
여기다 먹어?
아, 냄새 죽인다.
여기다 먹어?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좀 좀 치워놔야 될 것 같은데. 자, 소스가 부족해 보이지?
물이 많다니까.
원래 요리는 망해도 봐야 돼요.
아니, 너무 물이 많아요, 진짜로.
이거 홍수 났는데?
아, 이게 뭐.
일단 맛으로 평가하세요.
아, 이럴 거면 소스 다 넣어야 된다니까.
아니, 맛으로 평가하시라고요. 아니, 맛으로 평가하시라고요.
네.
존나 짜다고요, 진짜로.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화나요, 저. 짜게 먹으면 화나요.
낭만.
자,
음.
저는 간이 딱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음, 고기가 맛있네.
고기는 맛있죠.
음,
저는 간이 부족하거든요. 저한테 덜어주세요. 조금만.
소스를 조금 더 넣으세요.
네.
형 간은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좀 짜게 먹는 걸 같은데.
맛있어.
아. 좋아, 좋아.
음. 자, 고기랑 같이 드세요. 어이씨.
아, 예.
물이 많아서 걱정 많이 했는데 맛있네.
음. 음.
생각보다 훨씬. 음. 이거지. 음.
고기가 개맛있네.
배웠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여러분 비빔면 만들 때 얼음 한두 조각만 넣으세요. 저처럼 다 이렇게 한강물 됩니다.
아. 어때요?
다들 아, 제가, 제가 진행하는 거죠.
어때요? 오늘 거의 주인공으로 혼자 원맨쇼처럼 했는데.
예.
음.
사실 되게 당황스럽고요.
네.
어, 사실 이런 그림을 생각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다들 잘 해주셔서.
음, 저는 약간 물 많은 스타일. <laughs> 요리할 때 얼음을 너무 많이 넣는.
아, 욕심 그건 약간 살짝 연출.
음, 약간 패착이에요.
아, 그쵸.
네, 조금 패착이었던 것 같고 맛있었습니다.
근데 맛있었어요?
사실 뭐 맛적으로는 사실 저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 막 그렇게 맛이 싱겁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비주얼이 살짝 아쉬웠다.
네. 네. 아, 국물이 막 이렇게 생겨서.
국물도 생기고 뭐 약간 상추 이런 것도 생각을 못했던 게 우리 준기 씨가 이제.
음. 너, 너 씨발 찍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멋져요, 멋져요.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아니, 노비츠키 생각밖에 없지 지금.
네, 맞아요.
예.
오늘 김준호 컴백하는.
<laughs> 우리는 또 다음 영상 뭐 스포 이미 한 것 같은데 노비츠키 앨범, 예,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